와, 저희 상 100만원, 타회사 100만원, 80만원 상응하는 채인데요. 이 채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여기 보시면 샤프트만 보시면 알아요. 샤프트가 굉장히 부드럽고요. 동판을 요 옆에까지 이렇게 했지요. 그래서 무게중심이 밑쪽으로, 무게중심이 이렇게 잡으면 밑쪽으로, 밑에 쪽으로 가서 치기 쉽게 했고요. 요게 회원님 놀라지 마십시오. 저희 공, 요 공은 더 A6 오래됐죠. 저희 브랜드예요. 요 공 자체가. 그래서 라인 마크까지 요 잘 보시면은 중간에 이렇게 라인 마크까지 돼 있어서 치기 쉽고 예쁘죠. 이거 구장마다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. 요 공 하나하고 처음에 요걸 사시면 아깝잖아요. 너무 신품이라. 그래서 카본 패드에 이것도 몇 달 씁니다. 여기다가 카본 패드 이렇게 붙이라고 이렇게 구성해서 33만 9천원이에요. 대박이죠. 33만 9천원인데 회원님들 어지간한 골프채 80만원 넘어가는 골프채입니다. 근데 왜 저희가 싸냐고 물어보잖아요. 그냥 저렴한 이유는 저희는 본사 판매만 해요. 이게 보통 대리점과 대대리점을 가게 되면 채가 15만원, 20만원 정도 올라갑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광고화 해야지요. 대리점들 마진 들어가야지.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다 빼고 본사 운영만 해요. 본사에서 운영만 하기 때문에 채가 저렴한 거고, 그립은 두 가지로 나옵니다. 하나는 회원님 요거 쓰십시오. 폴리우레탄 그립이라는 거고, 요거 인조가죽 그립은 이거는 너무 많이 쓰고 있어서 그냥 하는데 지금은 다 요 폴리우레탄 그립을 씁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마크가 디자인을 제가 한 거거든요. 이렇게 딱 잡으면 위에서 딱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폴리우레탄 그립으로 사시는 게 지금은 앞으로 계속 유행할 거라서 그래요. 좋습니다. 이렇게 저희 파크 고급채였습니다.